경기 양평군은 7월 3일까지 영양플러스 사업 신규 대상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영양플러스 사업은 임산부 및 영유아의 영양 문제 개선을 위해 일정 기간 영양교육과 보충식품을 제공하고 스스로 식생활을 관리하는 능력을 배양하는 평생 건강관리형 영양지원 사업으로 2005년에 시작돼 올해로 16년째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울산시 울주군 상북면의 폐교 3곳을 활용해 유아들의 실내외 놀이공간과 지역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교육문화 체험단지를 조성합니다. 상북 지역의 가지산과 고헌산 등 영남 알프스의 자연환경을 이용하고 지역 주민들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교육문화 체험 공간을 기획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이 낳아 키우기 좋은 광주를 역점 사업으로 추진 중인 광주시가 미혼모들의 안정적 출산과 양육, 자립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미혼모에 대한 초기 지원을 위해 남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내에 거점기관 한 곳을 운영하고 미혼모자가 함께 생활하면서 숙식과 양육을 지원받을 수 있는 거주시설 4곳을 운영합니다. 전북 전주시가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도록 국공립 어린이집을 늘립니다. 전주시는 8월 말까지 3억 6천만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리모델링을 완료하는 에코시티 데시앙 7블럭과 12블럭, 반월 LH 공동주택에서 국공립 어린이집 운영을 맡을 수탁자와 협약을 체결하고 9월부터 국립 어린이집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산시와 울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건강취약계층인 아동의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방역용 소독기 200대를 울산시 어린이집 연합회에 전달했습니다. 지원되는 방역용 소독기는 울산시 어린이집 총연합회와 5개 구군 육아종합지원센터 간 협약을 통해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대여합니다. 서울 종로구가 아이돌보미 파견과 CCTV 무상대여 등 아이 키우기 좋은 종로 만들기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종로 만들기 사업은 아이 돌봄 지원 사업 활성화, 어린이집 운영 개선, 방과 후 돌봄 체계 구축, 우리 동네 놀이터 조성 사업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울산시 중구가 여름철 폭염 완화와 온실가스 저감을 위해 추진한 그린커튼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중구는 지난 1월부터 지역 내 국공립 어린이집 3곳을 대상으로 그린커튼 조성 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린커튼은 식물을 이용한 커튼으로 건물 외벽에 설치함으로써 여름철 태양광과 복사열을 차단해 실내 온도를 4도가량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서울 도봉구가 코로나19 예방과 확산 방지를 위해 지난 19일 구내 어린이집 214개소에 아동용 마스크와 성인용 마스크 총 5만 8천 개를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어린이집 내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보건용 마스크를 재원아동 6,600여 명 대상으로 1인당 6개씩, 보육교직원 1,800여 명 대상으로 1인당 7개씩 배부했습니다. 서울 마포구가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자 어린이집 202곳에 방역물품을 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배부된 방역물품은 휴대용 손소독제 2만 개와 향균 인견 마스크 1만 8천 매입니다. 정부가 어린이집, 보건소, 의료기관, 공공임대주택 등 취약계층 이용시설에 대해 노후 건축물 에너지 성능 개선 사업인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우선 추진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올해 제3차 추경안에 사업 추진을 위한 2,352억 원의 예산을 반영해 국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합천군은 민식이법 도입에 따라 어린이 등 교통약자의 교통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2020년 어린이 보호구역 개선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합천군은 초등학교 17곳, 유치원 3곳, 어린이집 1곳 등 총 21곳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전국 어린이집 유치원에 생활방역 매뉴얼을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식약처는 국무총리 주재 제21차 식품안전정책위원회에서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정부 차원에서 범국민 식사문화 개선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우선 전국의 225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통해 소규모 어린이집, 유치원의 급식시설에 대한 위생 안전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생활방역 교육을 실시하는 등 현장도 지원합니다. 농협 강원지역본부가 어려움을 겪는 미혼모 가정을 위해 춘천 마리아의 집을 방문해 300만 원 상당의 육아용품 꾸러미 등 출산용품을 지원했습니다. 출산 육아용품 꾸러미는 아기띠, 유아용 식기, 마스크 소독기, 이불 패드, 손소독제, 체온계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서울 종로구가 우리 동네 놀이터 사업의 설계 공모 당선작을 발표하고 2021년 12월까지 11곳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종로구는 자연 친화적인 디자인, 유아부터 어르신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유니버설 디자인 적용에 주안점을 두고 계획부터 관리까지 사업 전 과정에 어린이와 주민들의 참여와 소통을 유도해 협치행정을 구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서울 강동구가 저소득층 출산 가정의 양육 부담을 덜기 위해 기저귀와 조제분유 지원 사업 대상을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만 2세 미만 영아가 있는 저소득층 가정에 육아 필수재인 기저귀와 조제분유 구매 비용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전남 진도군이 코로나19의 확산 방지를 위해 의신면 사천리 물놀이장을 휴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최근 코로나19 감염증이 전국으로 재확산되는 추세를 고려해 휴장을 결정했습니다. 경남 양산시가 상반기 공동육아 나눔터 설치 지원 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공동육아 나눔터는 부모들이 모여 양육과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고 자녀를 함께 돌보는 활동을 통해 가족 기능을 강화해 나가고자 여성가족부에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전북 정읍시가 아동들의 정서적 교육과 건강한 성장을 돕기 위해 유아숲 체험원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읍사공원 일원에 조성된 체험원은 아동들이 산림의 다양한 기능을 체험해 전인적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시설입니다. 경북 울진군이 오는 9월 공공산후조리원을 개원합니다. 울진군 의료원이 위탁 운영하며 의료원 내 분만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와 연계해 운영합니다. 군은 이번 공공산후조리원의 설치로 임산부의 산전관리와 출산, 산후관리까지 원스톱 진료가 가능해짐에 따라 임산부에 대한 체계적인 건강관리가 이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산 중부소방서 119 안전체험장에 119 안전인형 극장이 열립니다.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 예방 인형극을 비롯해 어린이 등하굣길 안전을 책임질 교통안전 인형극, 울산에 특화된 산업안전 인형극 등 다양한 분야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엄준욱 울산소방본부장은 중부소방서 119 안전인형 극장의 공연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한다고 전했습니다.